머리를 숙이되 우리 이순신 장군님을 생각하며 머리를 숙이세요. 유한수님, 안중근 의사님을 손가락을 생각하면서 머리를, 머리를, 대가리를 놀리시고 머리를 숙이세요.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그 대가리를 놀리고 머리를 숙이지 않는가? 머리를 숙이세요. 이런 상황이십니다. 단 하나의 무식자, 단 하나의 불황아, 단 하나의 거지가 제 인생 하나가 살아있으므로 머리를 숙이세요. 외갓집에서 얻어먹고 자란 장군님께서 머리를 숙이세요. 머리를 숙이세요. 장군님께서 쌀알을 입에 무시고 돌아가실 때 머리를 숙이세요. 외갓집에서 얻어먹고 자라신 장군님께서 쌀알을 입에 물고 돌아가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머리를 숙이세요. 이 자판에 우리 서민의 마음이 움직입니다. 남북통일 하고자 하는데 우리가 머리를 숙여 하고자 하는데 우리가 너무 너무 날뛰지 맙시다. 하고자 하느니 하고자 하느니 하고자 하느니 결과를 두고 봅시다.